아니 지금 프리미어리그 심지어 막 이 주에 한 경기씩 하고 이러는데 injury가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다음 시즌에 유로파라도 나가, 그리고 컵대회 나가, 뭐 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열한 명이 다 injury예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아니 포스텍이 근데 본인이 인터뷰에서도 매번 밝히지만 자기 축구는 멈추면 안 된다.
계속 뛴다.
우리가 유일하게 쉬는 시간은 전반전 끝나고다.
아, 아, 진, 아 진짜 옛날 사람이다.
그렇게 애초에 선언을 했어. 그럼 그렇게 뛰려면 어떻게 해야 돼? 훈련장에서 존나 뛰어야지. 토트넘이 현재 위기죠. 포스테코글루에 대한 평도 굉장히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 축구에 대해서 의문심을 가진 사람들도 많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나왔던 게 경기가 끝나고 아스날전에 손흥민 선수가 세트피스에 이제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했는데 포스테코글루는 문제 없다.
음. 문제 없다.
뭔 문제가 있냐. 그런 거가 문제가 아니라 중요한 건 다른 곳에 있다.
음.
뭐 비카리오가 나와가지고 빤치를 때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냐. 이거는 세트피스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는 세트피스로 올해 뭐 제일 골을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그게 문제 없다.
근데 주장이 그렇게까지 언급을 했는데 감독이 나와가지고 아무 문제 없다고 하면 주장의 멘트는 뭐가 되죠?
뭐 그냥 그 근데 그건 뭐 그냥 이야기한 거니까 경기 끝나고 뭐 바로 한 거지 뭐 기자회견 연 거 아니잖아. 뭐 모든 그러니까 이게 모든 인터뷰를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어요.
아니 팀에서 주장이 본인들 세트피스에서 문제가 많다라고, 그리고 저희도
아니 그건데 그거는 그냥 보여진 현실이잖아. 어쨌든 골을 먹었으니까 세트피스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지.
예. 근데 감독은 나와가지고
뭐 감독이 나와가지고 뭐 손흥민이 뭐 세트피스에 문제가 있다 했는데 아니다, 흥민이가 틀렸다, 뭐 이게 아니잖아. 그냥 하나의 인터뷰인데 그걸 너무 감정이입해서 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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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주장이 이렇게 말했는데 아 감독이 자꾸 이상한 짓 하지 마요.
알겠습니다.
<laughs> 요즘 자꾸 이상하게 이상한 거 많이 가요.
알겠습니다. 아니 포스텍도 여론 조성 중이어가지고.
벤 데이비스와 티모 베르너가 시즌 아웃이 되었다.
아 벤 데이비스는 왜 그 맞아서 여기 맞아서 나간 거 아니에요?
어 저도 처음에는 데클란 라이스의 불꽃슛에 알이 두 개 지오가 하나가 되면서 시즌 아웃이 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티모 베르너는 hamstring injury로 시즌 아웃이 됐고요.
예. 예.
벤 데이비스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 부상.
종아리 근육 쪽에 문제가
예, 종아리 부상이 생기면서 시즌이 끝난 것 같다.
그냥 토트넘 시즌이 끝난 것 같은데요.
예, 이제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현재 아웃된 친구들을 한번 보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우도기 thigh injury로 지금 이제 날라갔죠.
네.
프레이저 포스터 이 친구도 지금 발목이랑 다리 발 injury가 있으면서 not available고 ruled out 됐고 복귀가 유월 삼일 정도로 예상되고 있고요.
네.
세세뇨 이 친구는 그냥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이 친구도 thigh injury인데 마음이 아픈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 복귀를 못해요.
아.
작년에 이제 좀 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이후로부터 복귀를 못하고 있는 세세뇨.
콘테가 이 선수 좋아했는데 많이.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티모 베르너 같은 경우에도 햄스트링 올라오면서 아웃이 되고 다음 시즌까지는 쓰기가 불가능해졌고, 솔로몬 같은 경우에는 무릎 그때 나갔었죠.
음. 십자인대.
무릎 나갔는데 이번 시즌 그냥 통째로 날린 것 같다.
예. 음.
이제 이렇게 ruled out 됐고, 벤 데이비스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 그 다음에 정강이, 그 다음에 뒤꿈치까지 부상이 있다.
종합, 종합 부상이네요, 저거는.
내가 봤을 때 알 딱 두 발로 맞으면서 이 알에서 그 안 터지고 대신에 그 아래쪽으로 고, 고통이 내려간 게 아닐까.
아, 그러니까 이게 근데 여러분 부상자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프레이저 포스터랑 세세뇽은 도대체 뭐하다 다친지는 잘 모르겠어요.
훈련 때 다쳤겠죠.
훈련을 얼마나 격렬하게 했으면은 저렇게 다쳤는지 잘 모르겠고, 나머지 선수들 솔로몬, 벤 데이비스, 우도기 같은 경우는 일단 일 군 자원이긴 맞아요.
그렇죠.
이 선수들은 요긴하게 써왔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다친 것들은 어, 토트넘의 전력에 상당히 큰 악재죠. 이거는 솔직히.
네, 그래가지고 뭐 선수가 없다, 감독도 불쌍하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제가 조금 더 자료 조사를 했거든요. 이거는 선수가 없는 감독이 아니라 훈련법이 문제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훈련법이요?
포스테코글루가 정확히 어떻게 훈련하는지는 제가 모르지만 네. 훈련 방법과 경기를 하는 방법에 있어서 일주일에 한 경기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많이 나간다는 것 자체는 선수들이 과도하가 분명히 훈련장이 됐든 경기장에서 오고 있는 거다라고 판단이 될 수밖에 없다.
네. 네. 근데 저는 훈련보다는, 훈련은 솔직히 요즘에 워낙 첨단적으로 하기 때문에 뭐 physio도 있고 다 있고 트레이닝 다 하기 때문에 저는 이 포스텍의 축구, 이 전술적인 이 축구가 문제가 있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게 결국에는 그렇게 축구를 하려면 훈련장에서 그만큼 뛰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회복은 시켜주고 계속 리커버리를 시켜주겠죠. 근데 이 축구는 결국에는 이 squad depth로는 할 수 없는, 한 시즌을 온전히 치를 수 없는 축구인 것 같아요, 솔직히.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injury list죠. 그래서 칠월 달에 햄스트링 세세뇽이 아픈 상태였고, 브라이언 힐 같은 경우에는 사타구니 부상, 그다음에 메디슨 발 부상, 그다음에 히샬리송은 받게 되면서 타박 부상이 일어났었고, 로셀소 muscle injury 일어났죠.
세스는. 네.
존슨 햄스트링 한번 왔습니다. 그다음에 베르너 같은 경우는 이때는 어차피 없었으니까 뭐 상관이 없고요. 우도기 왜 아픈지 모른다.
어, no.
어, 언노운이었죠. 이때. 그래서 이때 당시에 두 경기인가 안 나왔어요.
네.
그리고 티모 베르너 뭐 이때는 뭐 제외할 필요가 있고요.
없었으니까.
벤 데이비스 strain injury 왔고, 반더벤 햄스트링 왔었죠. 티모 베르너 뭐 얘 맨날 아파 얘. <laughs> 여기서 또 감기 걸렸어.
<laughs> 감기. <laughs>
<laughs> 그 다음에 히샬리송 사타구니 injury, 그 다음에 메디슨 똑같이 발목 부상, 비카리오 감기, 그 다음에 티모 베르너 이번엔 사타구니 부상, 벤탄쿠르 발목 부상.
음.
이때는 아마 그 캐시가 이제 담궜던 거고, December 같은 경우에는 사르 왜 아픈지 모른다.
그 캐시가 담궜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똑같이 로셀소 strain injury 왔고, 브레넌 존슨 그때 당시에 이게 아마 제가 직관 갔을 때였을 거예요.
음. 머리?
노팅엄 상대로 머리 다쳤을 때. 그 다음에 크리스찬 로메로 같은 경우에는 biceps femoris muscle injury인데, 이게 정확히 femoris가 제가 어떤 머슬인지 모르겠는데 biceps면은 여기거든요.
음.
이두, 이두거든요.
어. 이두 쪽이 아픈가 보네.
내가 봤을 때 분노의 이두 운동을 하다가 <laughs> 다친 게 아닐까. 그다음에 히샬리송 또 등 부상 당하고, 스킵 왜 다친지 모르고, 파파사르 햄스트링 십이월 달에 왔었고, 그 다음에 또 넘어가게 되면 January에 다시 이제 세세뇽 복귀한다 했는데 또 나갔죠.
네. 햄스트링. 음.
그 다음 벤 데이비스 햄스트링 왔죠.
음.
계속 로셀소 아픈 근육 그대로 아프죠. 사르 비수마, 흥민이 형 international duty 갔죠. 포로 근육 부상 왔죠. 그 다음에 우도기 무릎 부상 왔죠. 삼월 달에 반더벤 무릎 부상 왔죠. 히샬리송 무릎 부상 왔죠. 사월 달에 포로 햄스트링 약간 아파했죠. 무릎 아프죠. 그 다음에 이제 존슨은 타박상 입었었고, 여기 현재 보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현재 부상 리스트.
현재. 근데 이걸 보면 느낄 수 있는 게 여러분, 다치는 사람만 맨날 다쳐요.
근데 다치는 사람이 맨날 다칠 수밖에 없는 게 햄스트링에 한 번 올라오면 그게 완전히 회복이 되기 전까지 격렬한 움직임을 하거나 내가 여기선 절대 뛰면 안 되는데 경기장 안에서 내가 그걸 안 뛰면 실점이 되거나 득점을 할 수 있는 걸 놓치는 거기 때문에 뛰어야만 하거든.
네. 네. 네.
근데 포스텍의 축구가 never stop running 축구이기 때문에 제가 반더벤이 처음에 다쳤을 때도 했던 이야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축구하면 반더벤 또 다친다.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반더벤만 왜 이렇게 자꾸 햄스트링이 아플까요? 뭐 다른 선수들도 다른 선수도 자기가 가진 스피드의 최고 속력을 뽑아내서 뛸 텐데 뭐 클루셉스키도 그렇고 그다음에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뭐 이런 선수들도 백 퍼센트로 뛸 텐데 왜 자꾸 반더벤만 계속 햄스트링이 늘어나는 걸까?
최고 속도를 찍을 수 있는 선수니까요. 공격수들이 햄스트링이 늘어나는 경우는 주로 내가 최대한 빨리 뛰다가 그냥 근육이 많이 피곤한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발 뻗다가 이게 터지는 경우가 있고, 혹은 공격수가 내 속도로 미친 듯이 뛰는데 뒤에서 만약에 수비수가 와가지고 몸빵을 했어.
네.
뒤에서 밀어가지고 내 다리가 원래 요 정도만 펴져야 되는데 뒤에서 미는 바람에 다리가 더 간 거야. 그럼 그때 터지는 경우 있고, 근데 공격수들은 그런 경우가 자주 나오진 않죠. 그리고 공격수는 내가 저 공을 잡기 위해서 백으로 뛰어도 뭔가 끝까지 가서 태클하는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 많이 없단 말이야. 근데 반더벤 같은 경우는 뒷방을 맞죠.
네.
그럼 순간적으로 몸을 돌리면서 뛰면서 그 마지막 장면에서 자기가 발을 끝까지 뻗으면서 태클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비수가 올라오는 경우가 많죠. 셉셉이나 이런 친구들은 햄스트링이 안 올라오는 건 느리니까 순간적인 폭발 능력이 많이 없는 선수들이 햄스트링이 올라오는 경우는 많이 없죠.
아, 근데 이거는 그건 있어요. 뭐 반더벤 햄스트링이야 뭐 그렇다 치고 벤 데이비스는 맨날 부상자 명단에 올라와 있고 히샬리송도 맨날 아프고 존슨도 맨날 아픈 거 보면은 다치는 선수들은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몸 관리 똑바로 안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는 뭐 얘네들이 몸 관리 똑바로 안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아니 그렇게 치면 손흥민은 왜 여기 안 올라가요?
손흥민 햄스트링이 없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한국 왔다 갔다 비행기 열 몇 시간씩 타고 아시안컵 치러 혹사는 다 당하고 나이도 손흥민 선수가 팀 내 최고참인데 왜 손흥민은 안 다칩니까?
토트넘 올 때 햄스트링 자르고 왔다는 소문이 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 그건 있어요.
어.
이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다치는 애들은 그 다치는 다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음.
물론 뭐 반더벤처럼 진짜 불의의 부상이 있는 애들도 있겠지만 이 명단을 쭉 보시면 느끼는 게 다치는 애들 항상 다쳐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왜냐면 손흥민이 톱에 많이 뛰고 손흥민 선수가 엄청난 속도 변화를 주기보단 손흥민은 그냥 이렇게 쭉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
에이, 받으러 나왔다가 뒷공간 뛰는 게 한 경기에 몇 개씩 나오는데 슬로우 대시가 몇 개가 나오는데 문전 쇄도한 게 몇 개씩 나오는데.
그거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아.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아. 그러니까 문전 대시를 해도 누구한테 방해받으면서 뛰는 게 아니잖아.
네. 어깨 치고 팔 잡고 하는데 그 뚫고 나가는데.
아, 당신이라 맞아요. <laughs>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이게 몸 관리는 개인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예. 어.
자기가 좋은 트레이너를 고용을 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자기 몸 상태를 최대한 관리를 하든지. 그래서 이게 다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뭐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제 제대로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이 자리에서 많이 뛰는 애들이 많이 다쳐요. 우도기, 포로, underlapping 존나게 나가야 되는 애들이죠.
네.
근데 underlapping만 나가나요?
크로스 올려야죠.
갔다가 백코스까지 해야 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음.
벤 데이비스 나간 이유가 뭐예요? 존나게 나갔다 들어와야 돼요.
음.
반더벤은요? 존나게 올라갔다가 뒷공간 커버해야 돼요. 근데 그럴 때 로메로 뒷공간 커버로 존나 뛰어요, 안 뛰어요?
음.
많이 안 뛰어요.
아, 로메로가 안 뛰고 반더벤이 뛰죠.
예, 그러니까 로메로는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메로는 맨날 이거 가가지고 죽여야 되니까 이두 운동하다가 이두 올라오잖아요.
음. 셉셉이는 왜 이렇게 안 다치죠?
다치는 몸이 아니잖아, 걔는.
<laughs> 아니,
몸 관리를 잘하고 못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속도감이 없잖아. 올라올 수가 없다니까, 햄스트링이.
아니 뭐 그, 그러니까 햄스트링이 아니라 그러니까 다른 부위도 안 다쳐요. 발목이라던가 뭐 무릎이라던가 아예 문제가 없잖아요.
가끔 그런 애들 있어요. 철거 타고난 몸.
<laughs> 안 다치는 친구들.
안 다치는 친구들이 네가 말한 것처럼 다치는 데 이유가 있다면 안 다치는 데도 이유가 있겠죠.
예. <laughs> 근데 셉셉이가 그렇다고 몸을 사리면서 축구를 하는 친구는 또 아닌데 그만큼 자기 몸이 세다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도 포스텍에 대한 의견이 되게 많아요.
이런 부상으로 인해서 포스텍이 좋은 축구를 하고 싶어도 좋은 성적이 안 나는 거다.
아니, 그러니까 부상자가 너무 자주 나온다.
아, 그럼 포스텍의 훈련법 혹은 포스텍의 경기 운용에 따라서 뭔가 그게 있다. 문제점이 있다.
아, 그쵸. 그러니까 포체티노도 첼시에 부상 많다고 하는데 포체티노도 문제 많은 거죠. 이게 어쨌든 간에 선수들이 이렇게 부상이 많은 건 감독 탓이에요.
음.
음. 이게 선수 몸 관리 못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프로잖아요.
음.
개인 마사지사부터 뭐 피지오부터 네 말 따라 다 있잖아. 근데 그거를 넘어설 수밖에 없는 강도의 훈련을 하기 때문에 다치는 거지. 이 선수들이 뭐 그냥 다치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근데 이번 시즌에 프리미어리그밖에 안 나가는데 이렇게 다치면 뭐 다음 시즌에 유로파라도 나가면은 거의 주전 열한 명이 일 년 내내 다 <laughs> injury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유스팀 끌어올려야죠. 그래가지고 어린 친구들 많이 사잖아요.
<laughs> 아니, 지금 프리미어리그 심지어 막 이 주에 한 경기씩 하고 이러는데 injury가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다음 시즌에 유로파라도 나가, 그리고 컵대회 나가, 뭐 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열한 명이 다 injury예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아니 포스텍이 근데 본인이 인터뷰에서도 매번 밝히지만 자기 축구는 멈추면 안 된다.
계속 뛴다.
우리가 유일하게 쉬는 시간은 전반전 끝나고다.
아, 아, 진, 아, 진짜 옛날 사람이다.
그렇게 애초에 선언을 했어. 그럼 그렇게 뛰려면 어떻게 해야 돼? 훈련장에서 존나 뛰어야지.
훈련장에서 운동화를 신고 육상 트랙을 뛰어야 되네.
그러니까 뭐 그렇게 뛸 거 아니야. 어쨌든 뭐 육상은 안 뛰겠지.
아,
어쨌든 간에 그런 막 전진적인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하니까 우독이 훈련장에서 underlapping 많이 나갈 거 아니야.
음.
과부하가 올 수밖에 없지.
아, 그럼 이 축구는 문제가 많은 축구네요.
그러니까 조절이란 걸 안 해서 그렇지 문제가 많은 축구는 아니죠. 너무 그 맨날 극단적이에요.
네. 아니, 부상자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사람이 너무 조절을 안 한다. 이거 내가 시즌 때부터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이 데이터베이스로 지난 십 년 정도로 이 축구를 해왔는데,
근데 씹어 먹을 수 있는 팀에서 가서 했잖아요. 요코하마 정도면은 뭐 솔직히 J리그에서 센 팀이고 그 다음에 셀틱 정도면은 스코틀랜드에서
아니, 근데 요코하마는 절대 센 팀은 아닌 게 J리그 우승을 몇십 년 만에 했어요, 최근에.
아 뭐 그렇지만 투자를 안 해준 거 아니니까요.
예. 뭐 간바나 이런 팀이 워낙 잘하는 팀이고 요코하마는 그냥 상위권에 놀고 중위권에 노는 팀이었지.
그렇죠. 그러니까 상위권에 놓은 팀인데 포스텍이 가서 투자를 해줬으니까.
음.
근데 셀틱 같은 경우도 뭐 그 리그에서 걔네 아니면 레인저스가 먹는 상황이고 그런 팀에서 하는 것과, 그러니까 본인이 이 팀에서는 볼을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이 칠십 대 삼십밖에 못 만든다면 그런 팀에서는 팔 대 이까지도 만들 수 있는 그게 있으니까 훨씬 더 가능했다라는 거죠.
음.
근데 여기서는 그게 절대 안 되죠.
음.
프리미어리그인데.
거기다가 더블 스쿼드도 지금 안 돼. 멤버도 솔직히 짱짱하지가 않아. 이러다 보니까 심지어 뭐 로테이션 이런 것도 잘 안 돌리는 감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없는 자원에 로테도 안 돌아가. 그렇다고 뭐 경기 강도가 낮은 것도 아니야. 이게 부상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사람한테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르 보세요. 그냥 언노운 부상이죠. 그 다음에 여기 뭐 벤탄쿠르 ankle injury죠. 메디슨 ankle injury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햄스트링 한번 왔었죠, 사르.
네.
근데 이 친구들은 보면은 대부분이 ankle injury나 그냥 좀 muscle injury가 많아요.
음.
근데 주로 햄스트링이 오는 친구들이 뭐 반더벤 아니면은 약간 윙백들.
네. 음, 벤 데이비스.
왜냐면 이, 이 축구 자체가 그 공미들은 자꾸 내려와서 받으러 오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잖아요. 과일 수밖에 없고 그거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조절을 축구할 때 거의 안 가져가니까. 그래서 비판을 좀 현지에서 많이 받고 있고, 포스텍이 와서 과연 토트넘이 좋아졌냐 이렇게 얘기하는 지금 그 그게 많아요.
아, 좋아졌죠?
전문가들이 별로 안 좋아졌다.
어. 아, 성적은 뭐 또이또이해요.
어,
솔직히 콘테 때나 뭐 무리뉴 때나 포스텍 때나 그나물의 그 밥인데 그냥 보는 팬 입장에서 축구는 재밌어졌다라고 좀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근데 뭐 축구는 결국 결과니까요. 결과적으로는 나아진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죠. 아, 그러니까 냉정하게 포체티노보다 못한 결과를 갖고 오고 있는 사람인 건 맞잖아요, 여러분. 컵 대회에서 성적을 낸 것도 아니야. 무리뉴는 컵 결승이라도 갔는데 컵에서 광탈해. 그 다음에 리그에서 지금 챔스도 못 들어가는 순위에 있어.
그치
그렇다고 뭐 올 시즌 여러 가지를 병행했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치 다 떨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축구를 보는 재미 말고는 나아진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좀 얘기가 많고, 우리가 막 첼시 때 라인 올려가지고 한두 명 퇴장 당해도 막 노빠꾸 축구한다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났었는데 진짜 노빠꾸였던 거죠.
예. 음. 그러면 이 사람을 경질을 해야 되나요?
어.
아니면은 말아야 되나요?
아 다음 시즌까지는 줘야죠.
한 시즌 더 주고 이제 끝내든지.
아 뭐 다음 시즌 시작했는데 영입이 제대로 안 되고 한 십이월쯤 되는데 사 위권 싸움 못하고 있다.
예.
그럼 나가리죠.
영입은 어차피 제대로 안, 안 될 거고, 일단은 뭐 돈도 한정적이고, 여기는 어차피 셀링 클럽이다 보니까 리그 우승을 목표로 달려가는 클럽이 아니에요.
그쵸.
토트넘은 그냥 챔스 나가면 감사합니다 하는 클럽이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뭐 아스날이라던가 뭐 맨시티 이런 선수들을 영입하는 것처럼 토트넘이 영입을 절대 못할 겁니다. 그냥 듣도 보지도 못했던 선수들이 아마 계속 이적 시장에 나올 거고, 그렇게 치면 이 감독의 이 년 차는 악몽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올해 진짜 좋은 축구를 구사했던 건 많은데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솔직히 매번 이거 말할 때마다 토트넘이 잘 나갈 때도 말해가지고 욕 많이 먹었지만 이번 시즌은 좀 운도 실력이지만 천운이 많이 따라줬던 시즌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경기를 되돌아보잖아요. 아스날 이 차전 졌어요. 아스날 일 차전도 졌어야 되는 경기입니다. 맨시티 일 차전 졌어야 되는 경기예요. 물론 뭐 결과는 좋은 결과를 가져왔지만 어쨌든 그때 그 토트넘이 하는 그 경기들을 보면은 저희가 항상 그 말했잖아요. 운 좋았다. 근데 많은 분들이 뭔 운이냐, 운도 실력이다, 어, 이게 토트넘이다 라고 하셨는데 결국 이제 시즌이 가면 갈수록 이 팀의 어느 정도 한계가 좀 드러나지 않았을까?
맨유 일 차전도 사실 이긴 게 기적이었죠.
졌어야 되는 거예요.
아, 솔직히 그거 기적이었고 그 다음에 또 몇 개가 있었어요.
예.
제 기억하기에는 이거 어떻게 이겼지? 했던 경기들이 꽤 많았고,
그러니까 졌어야 되는 경기들도 있었고 반대로 이, 이 토트넘이라는 팀이 무조건 잡고 가야 되는 <laughs> 경기들인데 못 잡았던 경기들도 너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울버햄튼 이 연전 다 졌어요. 그런 것들을 만약에 이겼다라고 하면은 아, 당연히 토트넘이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순위권에 유지를 할 수도 있었겠지만 결국에는 그런 데서 승점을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제 리버풀전에서도 사실상 골취소인가 아마 그거 잘못되면서 이길 수 있었고, 하여튼 되게 이슈가 많았죠.
음.
근데 어쨌든 운도 실력이니까 어쨌든 좋은 축구를 했기 때문에 그 운이 전 따랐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이 포스텍 감독님이 오늘 첼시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이 경기에서 해외 영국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무슨 얘기가 나오죠?
포치냐 포 감독이냐.
솔직히 첼시는 동기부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포치냐 포 감독이냐, 포씨 중에 누가 먼저 가냐, 어, 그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 어, 누가 먼저 집에 가냐? 음.
포씨들의 대결이다.
아, 근데 포스테코글루의 경질을 원하시는 토트넘 팬분들에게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 이 감독을 내보내고 그럼 도대체 어떤 분을 원하시는 겁니까? 세계적인 명장 데려왔는데 세계적인 명장에 걸맞는 스쿼드를 구축을 안 해줘. 그리고 좋은 축구를 하는 사람을 데려왔는데 <laughs> 성적이 안 난다고 또 뭐라고 해. 그럼 도대체 이 팀은 누가 와야 돼요? 나 제일 궁금해. 무리뉴 정도면 세계적인 명장이잖아요. 콘테도 세계적인 명장이야. 그럼 도대체 이 팀은 누가 와서 지도자를 해야 되나?
이 팀에 어울리는 유형의 감독.
호지슨 같은 사람이 올 순 없잖아요.
아, 호지스는 여기는 못 오고 네. 옛날에 딱 해리 레드냅, 피터 크라우치와 저메인 데포, 로비킨 조합을 썼던 해리 레드냅, 딱 그런 사람이 사실 어울리는 구단이긴 해요.
아, Big and small. 아. 그러면 챔스는 못 나가잖아요, 거의.
아, 챔스는 나갔어 그때도.
그냥 가레스 베일이 반짝해서 나간 거지. 솔직히 가레스 베일 반짝하면 뭐예요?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선수가 그 운때에 맞아서 그 시즌에 없으면 못 나가는 팀이니까 그런 감독들이 오면은 그럼 도대체 이, 팀, 이 팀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막 팬들이 바라는 눈높이는 여기 있는데 정작 구단 운영 정책 자체는 아직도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팬들의 니즈랑 맞지 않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스퍼시 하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네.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에릭 다이어가 인터뷰한 게 번역이 좀 잘못됐던데, 에릭 다이어가 포스테코글루는 전술훈련을 안 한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는 포스테코글루는 상대편 맞춤형 전술 준비를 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여러분.
어, 공격적인 전술만 한다.
예, 그러니까 상대가 뭐 어떻게 나올 거라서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건 전혀 훈련하지 않고 그냥 우리는 우리의 축구를 계속 연습하고 훈련할 뿐이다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좀 오해가 있으신 분들은 오해를 좀 푸셨으면은.
그치? 어.
그리고 포스텍은 항상 인터뷰에서도 그렇고, 아니 그건 아닌데 이제 잘못된 번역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포스텍은 어쨌든 인터뷰에서도 봤듯이 그냥 지든 이기든 항상 똑같아요.
뭐, 뭐 다이어 변호사예요? 네. 네.
우리는 지더라도 우리 축구를 할 거고 <laughs> 이겨도 우리 축구를 할 거고, 이 사람 고집 꺾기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근데 뭔가 오늘 깜짝 카드가 나올 것 같긴 해요. 왼쪽 백에.
아, 이 뉴스에서 진짜 좀 땡땡한 애 없나?
아, 로스, 로셀소.
아, 근데 저번 경기 때 마지막에 로셀소 거기 쓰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로셀소 왼쪽 백 선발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
아, 수비력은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빌드업 할 때는 잘할 것 같아요, 로셀소가.
네, 이렇게 바라보고 싶습니다.
아.